와, 야, 한방눈 수준이 아닌데? 와, 눈 크기가 장난이 아니야. 와, 어때요, 형님? 좋습니까?
좋지.
좋아요? 와,
야, 진짜 <laughs> 내려오는구나.
<laughs> 눈이 장난이 아니야. 한번, 한번 던져봐요.
야, 우리 눈 쌓이겠다.
던져봐요.
에이씨.
<laughs> 왜 잘 던졌는데?
떡국 떨어졌잖아.
떨어졌어요?
집어제가 떨어졌잖아. 집어제 떨어지면 안 되잖아.
와, 눈 장난 아니네, 진짜.
다시 던져.
마지막 눈이에요. 아, 아.